시민프레스 뉴스 시작합니다. 성남 중원 이수진 국회의원이 이월 십사일 성남소방서에서 이천이십오 의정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의정보고회에는 성남 중원구 주민을 중심으로 오백여 명의 인파가 참석했는데요. 이수진 의원은 이십일 대 국회에서 비례대표로 국회의원이 되었고, 지난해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중원에 출마해 재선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의정보고회에는 성남지역 경기도의원, 성남시의원, 향우회, 중원구 유관단체와 상인회, 노동, 보건의료, 여성 분야 관계자, 당원과 주민들이 참석했습니다. 의정보고회에는 박찬대 원내대표의 축사와 함께 김병주 최고위원, 추미애, 김태년, 송옥주 국회의원, 김병욱 전 국회의원 등 당의 지도급 인사가 참석했는데요. 의정보고에 참석하지 못한 사십여 명의 국회의원들이 영상으로 축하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박찬대 원내대표는 이수진 의원은 성남 중원의 미래를 설계하고 실현하기 위해 힘썼고, 국가 비상 상황에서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 헌신하고 있다며 축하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김병주 최고위원은 이수진은 저력 있는 정치인이라며 이수진 의원을 응원했습니다. 추미애 국회의원은 당대표 시절 본 이수진 의원은 늘 힘없는 사람들과 늘 함께했다라며 민주당을 이끌 차기 여성 지도자가 되고 있다고 이수진 의원을 축하했습니다. 김태년 국회의원은 성남 수정과 중원은 옆 동네이고 가까이에서 이수진 의원의 민생정치의 중원을 함께 만들겠다라며 성남 민주당 원팀을 강조했습니다. 이날 이수진 의원은 인사말을 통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고 그 힘을 바탕으로 다시 뛰는 중원을 만들겠다며 십이삼 내란 사태를 국민께서 막아내며 민주주의를 지켜주셨다. 민주주의의 또 다른 이름인 민생, 그 민생을 돌보는 것이 이수진 정치의 사명이라며 민생 정치를 다짐했습니다. 이 의원은 뜨거운 중원의 열기가 다시 뛰는 중원과 대한민국의 회복과 성장을 위한 원동력이 될 것이라며 중원구 재개발, 재건축, 신속 추진, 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 교통 인프라 확충, 주민복지 강화에 전력하겠다며 다짐했습니다.
이수진 의원은 예전에는 눈이 오면 마냥 좋았는데 이제는 눈이 오면 급경사길이 많은 중원구 상황에 걱정이 앞선다며 최근 도로 열선, 스마트 그린 안전쉼터 설치로 중원구 주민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릴 수 있어 뿌듯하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수진 의원은 현재 민주당 전국 여성위원장, 국회 보건복지위원, 국회 여객기 참사특위 간사, 국회 건강과 돌봄, 인권포럼 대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의원은 왕성한 입법 활동으로 정평이 나 있는데요. 대표 발의 건수가 올해 이월 초 기준 백이십이 건으로 전체 삼백 명 국회의원 중 일 위에 해당합니다. 간호법, 경도당 부식비 지원을 위한 노인복지법, 딥페이크 방지법, 진료기록 전송법 등 여러 민생 법안을 통과시키는 등 실질적인 입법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성남 중원구 국회의원 이수진입니다. 어, 국회 보건복지위원회에서 우리 성남 중원구 주민들 불편하고 힘들었던 얘기들 민원 경청하고 제가 법안을 발의해서 얼마 전에 통과시킨 의료법이라고 있습니다. 의료법 안에 아, 우리가 병원에 입원해서 환자분들이 혹여 다른 병원으로 전원을 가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전원을 갈 때 환자분만 가는 게 아니라 의료 기록 전송 시스템을 통해서, 아, 전송 시스템을 통해서 환자의 의무기록, 의무기록이 전송 시스템을 통해서 다른 병원에 이제 이송, 전송이 되는 겁니다. 그동안은 의무기록 떼려면 돈도 들고 시간도 들고 또 본인이 안 가면 의무기록을 또 떼기가 굉장히 어렵지 않았습니까? 앞으로는 이렇게 환자 진료 기록 시-, 전송 시스템을 통해서 우리 환자분들께서 요청하시면은 더 편안하게 그렇게 환자 기록이 갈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중원구 지역에 여러분들 많은 민원들 얘기 들어서 제대로 국회에서 역할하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없어서 병원 치료를 못 받고 그리고 돌봄의 사각지대에 계신 분들 국가가 제대로 책임있게 돌봐줄 수 있도록 제가 법안 발의했는데요. 앞으로 그 법안 통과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중원구 여러분, 우리 지역 주민들의 건강, 안전 최고입니다. 건강하고 안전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저 이수진 잘 챙겨보겠습니다. 중원구 주민 여러분, 화이팅!
이 의원은 지난해 경기도 특별조정교부금 사십팔억 이천, 행정안전부 특별교부세 이십삼억, 중원구 교육예산 십삼억 칠천억 원 등 총 팔십사억 구천여만 원의 예산을 확보해 재선 의원급 이상의 상당한 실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지역의 평가입니다. 이수진 의원을 잡아주신 손 결코 놓지 않겠습니다. 라며 중원구와 함께하겠다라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시민프레스 뉴스였습니다.